자, 일단 제목부터 적을게요. 1월 금전출납부. 그리고 한 칸 띄고 할 거면 디자인상 띄실 분은 띄고 붙일 분 붙여도 됩니다. 전 띄고 할게요. 일자, 적요, 수입. 좀 이쁘게 하려면 여기 한 칸씩 띈 것 같긴 해요. 적, 또 근척, 수, 입, 지, 출, 잔, 액, 기, 타. 일자도 떼야지. 표가 F열까지 가니까 A1에서부터 F1까지 범위 잡아서 병합해 놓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제목이니까 12포인트, 20포인트 정도 줄게요. 여기도 조금 이쁘게 한 칸씩 뗐어요. 얘는 가운데 정렬. 적요는 내용 적을 거니까 좀 넓게 주고 적당하게 맞춰주세요. 수입 지출 잔액도 내용 적을 때 칸이 좀 넓으면 좋을 것 같다. 그럼 넓히면 돼요. 기타도 적당하게. 자, 파일에서 인쇄 잠깐 갔다가 나가세요. 그럼 여기 점선 보입니다. 이 점선까지가 한 페이지인 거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요. 그래서 모든 테두리. 그리고 요건 제목 부분이니까 저는 좀 진하게도 할 거고요. 혹시 나는 색깔도 넣고 싶다. 색깔도 이쁘게 넣으셔도 돼요. 내 맘대로죠. 가계부인데. 그죠? 이 밑에는 합계를 나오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밑에다 합계를 적을 거예요. 일단 역시 가운데 정렬해서 좀 진하게 놓을게요. 만약 이 바깥쪽 테두리를 좀 더 진하게 할 거라면 범위를 잡고 여기 테두리를 굵은 바깥쪽 테두리 하시면 바깥쪽에 테두리가 진하게 나와서 조금 더 이쁘기는 해요. 인쇄 가서 보시면 아마 보일 거예요. 근데 인쇄 가서 보니까 기타가 여기 있어요. 되게 배기 싫죠? 그러면 나중에 요거 적당하게 조절해서 맞추시면 됩니다. 적요란을 좀 더 넓혀도 좋을 것 같고요. 기타가 비고니까 비고란이 좀 더 넓어도 괜찮긴 하겠네요. 내가 뭘 적을 만큼이 넓어지면 되니까. 이 정도 하면 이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금전출납부 서식이 대략적으로 만들어졌거든요. 그러면 일자부터 한번 채워넣어 볼까요? 자, 1월 슬래시 1일, 아이고야. 여기다가 1월 슬래시 1일, 적요는 전월 2월, 요 전월 2월은 좀 진하게 해놓을게요. 잔액은 20만원이 2월 됐다라고 적어놓죠. 근데 이렇게 20만원을 적으면요, 여기 쉼표가 없다 보니까 이게 20만원인지 2만원인지 200만원인지 쉽게 안 보여요. 그래서 C, D, E열은 쉼표 서식을 한번 눌러 놓을게요. 그러면 이렇게 예쁘게 보이죠? 1월 1일 생활비가 들어왔네요. 생활비 300만원. 그러면 얼마가 됐어요? 얼마가 됐어요? 전월에 20만원 있었고, 그쵸? 계산할게요. 등호 적으시고 머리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엑셀한테 계산시켜야죠. 전에 잔액을 찍어요. 플러스 이번 수입을 더해요. 아직 지출은 없지만 빼기 이번 지출을 빼요. 그러고 엔터 칠게요. 자, 그 다음날 1월 2일 날 생활비가 들어왔으니까 외식을 했어요. 외식비. 그러면 지출이 생겼죠. 지출이 12000 하면 이 잔액을 채우기 핸들로 끌면요, 이렇게 계산이 알아서 될 거예요. 사실 이 잔액을 먼저 다 구해놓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니까 잔액 부분에 얘가 수입 지출을 적으면 잔액이 자동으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함수를 쓰면은 되기는 하는데 조금 어려워하실까봐 함수는 좀 제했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도 해볼게요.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해요. 1월 3일 파마했어요. 그래서 5만원 늘었네요. 그럼 잔액은 얘를 이제 밑으로 끌면은 이렇게, 아니면 쭉 적고 나서 잔액을 끌어도 되고요. 1월 5일 교통비가 들었어요. 교통비가 2,000원. 1월 5일 간식비가 들었어요. 간식비가 얘는 얼마가 들었냐? 5,000원. 그러고 1월 5일 날 일정 끝났으니까 잔액을 끌면 되잖아요. 그럼 자동으로 잔액들이 나오겠죠?
1월 6일 날 알바비가 들어왔네요. 20만원. 그리고 1월 6일 날 간식비가 그래서 5,000원 들었어요. 그리고 1월 6일 날 이것도 채우기 핸들로 끌으셔도 되긴 한데 그냥 제가 다 입력할게요. 교통비가 들었고 교통비가 2,000원 들었어요. 그러면 얘를 잔액을 끌어내리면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자, 이렇게 계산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이전의 잔액에 플러스 수입 빼기 지출을 해놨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출이 없어도 얘가 한 칸씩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겁니다. 상대참조 기억하시죠? 그 수식을 활용한 거예요. 밑에 합을 구할 거니까 일단 여기다 커서 놓고요. 자동 합계. 그리고 요 수입 첫 번째서부터 요 수입 맨 끝에 여기까지를 잡아서 엔터 치시면 합이 나오죠? 얘를 옆으로 끌면은 지출에 대한 합도 같이 나옵니다. 어차피 얘는 잔액은 맨 밑에 잔액이기 때문에 얘는 비워놨어요. 수입하고 지출 이렇게 가져와 보시면 돼요. 등호 적고 우리 등호랜다. 커서 놓고 자동 합계에서 여기 그냥 수입 범위 다 잡아서 엔터 하고 채우기 핸들 옆으로 끌은 거예요. 이름 정의할 때 시트 이름을 따닥 하고 1월 적으시면 돼요. 엔터. 1월 시트를 복사를 할 거예요. 1월 시트에서 컨트롤 누르면서 옆으로 끌면 시트가 하나 복사가 됐어요. 얘는 따닥 해서 2월로 적을까요? 근데 내용은 똑같이 1월이니까 얘를 이제 2월로 바꿔주시고 내용을 지워버리면 되죠. 그러고 2월 1일 날 전월 2월은 잔액, 요 수입을 가져올 때 등호를 적고 1월에 있는 맨 마지막 요 잔액이 그 2월에 가져와지는 잔액이잖아요. 제가 아직 6일까지밖에 안 적었으니까 저는 이거 잔액 가져올게요. 클릭하고 엔터. 해서 잔액을 가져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 2월 1일 날 일정대로 적겠죠. 월급이 들어왔으면 월급, 수입이 300만 원 하면은 잔액은 여기서부터는 똑같아요. 저번 잔액 플러스 수입 빼기 지출. 그죠? 자, 금전출납부 만드는 형식 설명드렸고요.
선생님 다시 한번 봐주실 수 있겠어요? 2월 그게 예, 예.
수입? 전월 2월 가져오는 거요?
아, 예, 예, 예.
여기 수입에다가 등호를 적고 1월 시트를 찍어요.
네. 네. 아, 이런 식으로 체크.
그래서 맨 마지막 여기 수입이 잔액이잖아요.
네. 네.
요거를 찍어요. 맨 마지막 잔액 요거 찍고 엔터. 그럼 이렇게 가져와져요.
예, 예.
그리고 여기다가 다시 등호 적고 수입 찍어서 엔터 치면은 잔액값이 그대로 가져와지니까 이렇게 두면 되죠.
네.
다음엔 뭐 똑같아요. 월급이 300이었으면 잔액은 등호 적고 이전 잔액 플러스 수입 빼기 지출. 나머지 구하는 거는 앞으로 다 똑같기 때문에.